아, 씨발 뒤에 저거 안 잡고 뭐해? 너무 웃어. 아, 다른 거 줬구나. 야, 씨발, 야, 어우야. 야, 성광 소트 이거 존나 달, 그냥 죽여 버리고 그냥 씨어 달려가 가지고. 일단 저거 쭉쭉 저기. 왼쪽이네, 저쪽. 왼쪽, 왼쪽, 왼쪽. 픽 찍어, o 너 것도 오른쪽 한번 봐 봐. The d f u s e r is no longer. The d f u s e r is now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건 조심 앞에 봐. Motherfucker! m o t h e r f u c e r 야, 성각! 씨발, 보 o r Friendly mission successful.